백스윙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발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꼬아서 올라올 거냐, 위에서부터 아래로 꼬아서 내려갈 거냐. 이게 차이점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조금 아마추어 분들은 오히려 살짝 움직여서 이렇게 치는 게 엎어치거나 아웃 in의 스윙을 안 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큰 거지. 하체부터 꼬으면 최대한 꼬아놓은 거를 마지막까지 풀어버리니까 파워가 극대화되니까 훨씬 더 장타와 비거리가 더 용이한 거지. 위에서 돌리면 얘가 헬리콥터처럼 이렇게 돌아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이거를 클럽을 갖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위에서 돌리면 이렇게 돌아요. 헤드가 앞으로 나가죠. 이게 여러분 가장 편안하고 사람이 갖고 있는 본능적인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평생 엎어칩니다. 그 엎어치는 동작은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게 본능이에요. 나는 똑같이 in에서 아웃으로 돌리고 있어도 이 높이가 달라지면 아웃에서 in으로 나옵니다. 본능적인 운동 에너지를 학습을 통해서 억제를 시켜야지만 골프를 잘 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이제 회전이라고 하죠. 회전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꼬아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꼬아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이게 꼬았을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꼬는 게 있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꼬는 게 있어요. 아래에서부터 위로 꼬는 거, 위에서부터 아래로 꼬는 거. 이게 차이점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꼬을 거예요. 바닥부터 밑에서부터 여기 움직이면 보세요. 발바닥에서부터 꼬아서 올라가는 거야. 채 아래가 발바닥이죠. 발바닥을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 이렇게. 이게 문질러 보면 아래서부터 이렇게 몸이 꼬이는 것처럼 느낄 거야. 이렇게 하는 스윙이 하나가 있고, 제가 이제 쉽게 얘기하는 게 머리부터 회전이 되면 머리부터 회전되고 어깨 가고 골반 가고 이렇게 되면 역수니까 다시 하체부터 가고 마지막에 이제 풀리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꼬을 거냐 아래에서부터 꼬을 거냐, 이거는 선택인 거예요. 이게 뭐가 잘못되고 나쁜 게 아니라 자기가 이걸 좀 찾으면 좋아. 조금 더 어려운 게 뭐냐면 밑에서부터 꼬우는 거예요. 발바닥을 붙여놓은 상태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럼 몸이 전체적으로 꼬아져. 그러니까 이 느낌으로 스타트를 할 거냐. 근데 이 느낌으로 스타트를 할 것 같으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작은 근육으로 시작을 해서 발바닥, 종아리, 무릎, 허벅지, 골반, 몸통, 어깨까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발바닥 보세요. 발바닥, 발바닥 움직이면 골반까지 같이 움직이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가죠. 꼬인 역순을 풀리니까. 대표적인 스윙이 로리맥길로이죠. 이게 눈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세요. 스윙이 어떻게 다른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제가. 여기서 이제 손을 쓰지 말고 발바닥을 문질러서 백스윙을 시작하는 거야. 이게 백스윙 스타트예요. 발바닥 문질러서 백스윙 가면 그냥 여기까지 오잖아, 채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손을 쓰지 말아야 돼. 그러면은 그냥 골프는 쉬워지는 거예요. 골프에서 문제가 뭐냐?
손을 먼저 쓰기 때문에 손이 먼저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손이 먼저 주가 됐기 때문에 엎어치는 거거든요. 근데 꼬아서 일로 가면 여기서 들어서 쳐도 하체로 받치고 있기 때문에 상체가 앞으로 덤비는 이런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확률적으로 적은 거지. 발바닥 문질러서 이렇게 오면 제 공식 있죠. 몸팔 팔몸. 몸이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척추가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이게 정말 단순한 이론인데 저 이거 진짜 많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편안하게 클럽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수직낙하의 핵심은 뭐냐? 보세요. 제가 보면 여기 중심이 있으면 이 중심에서 팔이 위아래로 갔다 오는 게 가장 편한 거예요. 근데 보세요. 머리 고정하고 하체 고정하고 움직이지 말고 시선 고정하고 팔 여기다가 갖다 놓고 이렇게 들어봐. <laughs> 그러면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몸을 갖다 돌려놓으면 내 척추선이 우측을 바라본단 말이에요. 여기서 팔 위아래로 들면 이게 백스윙 끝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다 안 돌았어. 근데 팔이 더 많이 간 거지, 비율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들으려고 그러니까 백스윙 때 이런 동작이 나오지. 그럼 앞으로 가죠? out in이죠? 깎아치지. 그러니까 슬라이스. 그럼 거기서 이제 돌리지. 훅. 그러니까 이게 정타가 안 나는 거죠. 머리부터 살짝 먼저 꼬아지면 머리가 회전되고 어깨가 따라가고 골반 따라가고 무릎 따라가고 이렇게 되죠. 다시 역순으로. 역순으로 따다다닥 따다다닥. 이게 이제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아마추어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연스러운 역순이니까. 제가 여기서 그냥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머리, 어깨, 골반, 팔. 그러면 마지막에 무릎이 들어갔으니까 무릎, 골반, 어깨, 팔 하면서 머리가 돌아가죠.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치면 궤도나 조금 이게 스피드를 한번 내보면서 쳐볼게요. 머리 가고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치면 되게 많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엎어치진 않는다는 거지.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체부터 꼬이면 발바닥, 무릎, 골반, 어깨, 머리 살짝. 여기서 이제 역순은 머리부터 나가는 게 역순으로 풀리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체부터 나가려고 하니까 조금 더 어려운 거지. 훨씬 더 고급 기술이지. 아마추어 분들이나 좀 초보자들은 이렇게 치면은 엎어치거나 out-in의 궤도가 안 나올 확률이 큰 거죠. 근데 하체부터 꼬우면 장점은 뭐냐면 파워가 극대화돼요. 이거를 최대한 꼬아놓은 거를 마지막까지 풀어버리니까 파워가 극대화되니까 훨씬 더 장타와 비거리가 더 용이한 거지. 근데 힘을 더 많이 쓰거나 이 동작에 대한 유연성이 없으면 조금 더 힘들다는 거죠. 백스윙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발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꼬아서 올라올 거냐, 위에서부터 아래로 꼬아서 내려갈 거냐. 조금 아마추어 분들은 오히려 살짝 움직여서 이렇게 치는 게 엎어치거나 out-in의 스윙을 안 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큰 거지. 하체부터 꼬아서 가면 훨씬 더 가벼운 힘으로 마지막에 풀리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스윙을 하고 파워를 낼 수 있지만 조금 더 어렵다는 거죠. 연습이나 이런 게 많이 돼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해보고 맞는 거를 해보시면 된다 라는 거죠.